이 시편 오십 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설날 명절을 당해서 불신자들은 조상들을 섬긴다고 제사를 드리는 가정들이 많이 있고요. 또 우리 믿는 가정 속에서도 믿음이 하나 되지 못해서 제사 때문에 명절날 힘들고 어려운 그런 경우를 겪는 가정들이 많이 있는 줄 압니다. 이 제사는 어떤 그 뭐 토속적인 신앙이나 민속 신앙을 가진 그런 사람들만 드렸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구약 시대 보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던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도 그렇고 뭐 우리도 그렇고 제사를 드릴 때는 항상 기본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있죠. 정성을 다해서 드려야 된다. 뭐 마음과 뜻을 다해서 드려야 된다. 그래야 복이 임한다. 이 불신자들은 그래서 제사에 온 정성을 다 쏟습니다. 왜? 그래야 그 한 해 동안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대충대충 제사를 드리고 뭐 오늘날 이 예배를 그냥 드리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불신자들이 제사를 지내면서 졸면서 제사 드리는 거 본 일 있습니까? 불신자들이 제사를 지내면서 옷을 아무렇게나 입고 막 옆에 떠들고 장난치고 그러면서 제사를 드린 거 본 일이 있습니까? 저는 불신자 가정에서 자라서 제사를 어떻게 지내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장손이라가 돼가지고요, 매일 앉아서 제사는 어떻게 드려야 된다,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한테 얼마나 많은 교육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대충대충 졸으면서 예배를 드려도 상관없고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시편 오십 편의 말씀을 보면 결코 그렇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사, 이 예배, 이게 보통 그냥 드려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하나님은 제사를 판결하셨습니다, 그렇게 잡았습니다. 본문에 있는 내용 그대로인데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제사를 판결한다는 것입니다. 판결이라는 것은 잘했느냐 못했느냐 이거 판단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잘 드리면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고, 잘 못 드리면 심판이 있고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구약에 있는 모든 제사를 통해서 나타났던 현상이고 또 오늘 시편 오십 편에도 나타난 현상입니다. 여기 사 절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삽을 통해서 온 백성들을 다 모으게 합니다. 왜 모이게 했느냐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너희들이 드리는 제사를 내가 판결해 보겠다. 그렇게 해서 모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인 무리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드리는 제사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하나하나 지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전에 하나님은 제사의 중요성을 먼저 끄집어냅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와 나는, 너희들과 나는 이 제사를 통해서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특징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백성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는 그 어떤 민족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철저히 구별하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이방인의 제사는 완전히 구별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다, 이건 하나님을 믿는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 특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복을 받는 사람은 우리 믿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불신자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지를 못합니다. 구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유일한 민족이 바로 유대민족이었습니다. 이 유대민족은 제사를 통해서 그들이 지은 모든 죄를 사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난과 환난이나 어려움들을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하나 해결을 해나갑니다. 그러니 유대민족들에게는 제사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죄를 용서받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이 귀한 제사의 의미가 오늘 우리 예배 속에도 담겨져 있습니다. 예배 드리는 우리들에게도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기도하죠. 왜 그렇습니까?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속에도 하나님 죄사함이 있고 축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구원의 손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뭐 교리적으로 진리적으로 보면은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는 완전히 다릅니다. 어, 담겨져 있는 의미도 다르고 또 교리적으로 많이 다르지만요. 그러나 뜻을, 제사를 드린다, 예배를 드린다는 그 뜻, 의미로 보면은 유사한 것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사나 예배를 동질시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깊이 딱 들어가고, 아니 목사님 제사하고 예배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게 묻는다 하면 왜 다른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내용을 보지 마시고요. 그냥 구약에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았고 축복을 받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죄사함 받고 은혜 받고 축복받는다는 동일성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배 마치고 난 후에 제사하고 예배하고 다른데 그러고 저한테 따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모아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제사를 드릴 때 정말 중심을 다하고요. 정말 그들은 조금이라도 율법에 어긋남 없이 제사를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제물도 첫 것을 드리고 흠점도 없고 흠도 없이 있는 것을 드리고요. 병든 것 뭐 이런 거 안 드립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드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 제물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축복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제물을 잘 드리면, 정결하고 거룩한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것이다. 그래서 잘 드립니다. 우리 예배 시간에 헌금도 그렇잖아요. 집에서 딱 준비해서 봉투에 넣고 다 해서 드리면 하나님 더 기뻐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드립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그 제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요. 너희들이 드리는 모든 짐승들, 소나 양은 너희들 것이 아니라 다 내 것이다. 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너희들이 지금 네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양도 드리고 소도 드리고 막 따듬어 이렇게 드리는데 사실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짐승들은 다 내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내 것 가지고 내한테 드리면서 왜 생색내느냐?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으로 그런 고백하죠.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내 것은 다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누구 거 드린다고요?
내 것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드리면 막 생색을 내죠. 하나님, 이번에는 내가 많이 드리고 내가 잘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거 누구 거라고? 다 내 것이라. 내가 준 것이고 다 내 것인데 내 것 내놔놓고 잘 드렸다고 이거 받으시고 나를 축복해달라. 그런 소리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하나님 앞에 소를 잡고 염소를 잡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거 먹는 거 본 일이 있느냐는 겁니다. 그 제사 마치고 나면 다 누가 먹습니까? 제사장이 먹고 그 제사들이 모인 사람들이 다 나눠 먹습니다. 내가 언제 그거 먹어본 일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는 누구 때문에 드리는 겁니까? 예. 우리가 고백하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린다고 고백하는데 실제적으로는 다 누구 좋아하라고 드리느냐? 내 좋아라고 드리는 겁니다. 내가 이거 드려서 복받기를 원하고 내가 이거 드려서 나에게 뭔가 큰 유익이 생기기를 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자, 조금 더 나아가 봅시다. 십일조는 누구 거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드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이거 드릴 테니까 하나님 다음부터는 십일조가 두 배나 늘게 해주시고 세 배나 늘게 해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드리잖아요, 솔직히. 여러분, 그거 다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선포하시냐니까 그건 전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제물을 드릴 때 속죄제를 드리면 하나님께 뭐가 유익입니까? 하나님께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사를 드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죄사함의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사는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 드리는 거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드리는 겁니다. 자, 예배로 다시 돌아봅시다. 예배는 누구를 위해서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 보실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예배를 드려서 제사함 받고 구원받고 은혜 받고 축복 받는데 왜 이게 나를 위해서 드리는 거냐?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고 예배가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의 유익입니다. 이거 드리지 않으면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손해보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나에게 유익이고 드리지 않으면 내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했더라면 아마 예배 시간마다 가득가득 차고 넘칠 겁니다. 절대 예배 안 빠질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안 가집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이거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따지고 있습니다. 진짜 제사는 왜 드리느냐는 겁니다. 너희들이 복을 받고 너희들이 잘 되고 너희들이 유익을 입기 위해서 드린 게 아니냐. 그래놓고 왜 내 유익이고 나한테 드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그렇습니다. 그러니 예배를 드릴 때 정말 내가 주는 복을 받기를 원하고 내가 주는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이제부터는 제대로 드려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다 모아라는 겁니다. 제물만 번듯이 드리는 거, 그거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제사에 성공해서 제사에 하나님의 유익을 받고 복을 얻으려면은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모아놓고 예수, 저 하나님께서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이 모은 이유는 뭡니까? 잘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은 건 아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드리고 있었더라면 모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 제사가 전부 엉터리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모아놔 놓고 이제부터 내가 어떻게 드리는 것이 제사를 제대로 드리는 것인가 가르쳐 줄 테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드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지금까지 드린 제사가 무엇이 잘못되었겠습니까? 그들을 향해서 십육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은 악인이라는 겁니다. 악인들이 어떻게 내 앞에서 내 율례를 이야기하고 언약을 이야기하느냐? 그거 잘못됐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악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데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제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악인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못 드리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보고 너희들은 뭐라고요? 악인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이때까지 우리 예배드리고 하면 우리는 의인이고 뭐 해놔놓고 왜 지금은 또 악인이라고 그러십니까? 혹시 혼동스러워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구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서 절대 죄인이라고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이 사람들이 제대로 살지를 않다는 겁니다. 어떻게 산다고요? 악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 악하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느냐? 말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이야기하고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행위로는 그렇게 살지 않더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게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악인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인이 되지 않으려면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내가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지키고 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의인이라 하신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악인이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첫 번째 정의는 뭐냐니까 말씀을 알고도 그대로 행하지도 않고 또 말씀을 가르치면서도 그 가르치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바로 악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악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하느냐니까 두 번째 나타난 현상이 악인이다 보니까 악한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마음이 악해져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입에서는 악한 말을 자꾸 쏟아냅니다. 그게 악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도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런 말을 하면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맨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내 어머니의 아들은 누굽니까? 우리 형제 자매들입니다. 남을 비방하고 남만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형제 자매들끼리도 비방하고 다투고 하는 일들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입에서 악한 말을 하고 교인들을 비방하고 같은 형제 자매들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한다고 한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예배 드리는 사람은 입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입술을 조심하지 않으면 그게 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예배 드린 사람들은 감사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약에서는 제자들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한 입으로 왜 두 물을 내느냐는 게, 쓴물과 단물을 어떻게 동시에 낼 수 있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배 드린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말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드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죄사함과 구원과 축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르면 그 복을 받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 입술이 악한 말이 나오면 그 복을 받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 입술에 악한 말이 없도록 기도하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악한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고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면서 말씀 어기며 사는 그런 일들이 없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제사를 드린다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 앞으로는 제사를 제대로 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겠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고 제사를 드렸는데, 복을 받으려고 예배를 드렸는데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찢어버리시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비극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복 받으러 나왔는데 하나님 나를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나를 찢어버리신다는 겁니다. 차라리 예배 안 나오는 게 낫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이런 저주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지금부터 잘 드려야 한다. 이제부터는 예배를 잘 드려야 하는데 잘 드릴 조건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안 되는 것 두 가지를 집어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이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제사를 드릴 때는 남을 비방하거나 원망하고 질투 이런 거 다 버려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는 마음만 가지고 나와서 예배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예배 드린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정말 복받을 일이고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누구와 다투고, 뭐 부부와 다투든지 아니면 형제와 다투든지 다른 사람과 다투든지 마음이 지금 괴롭고 힘들었어요. 아주 미워하는 마음으로 막 죽이고 싶은 마음으로 차져 있다면 오늘 예배는 잘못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준비하면서 기도할 때 혹시 내 입술에 내 마음에 악한 것이 있거든 회개하시고 그렇게 예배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 예배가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옆 사람 한번 쳐다볼까요? 한번 쳐다보시고 제일 가까운 사람 옆에 앉아 있잖아요. 예, 복받을 얼굴입니까? 하나님 확 찢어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얼굴이겠습니까? 예, 다 복받을 얼굴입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배를 통해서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또 하나 있습니다. 내 서원을 갚아라. 그럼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이 무슨 말입니까? 서원이라는 것은 구약시대 때 하나님 이런 이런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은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작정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답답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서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이번 문제만 잘 해결해 주시면 내가 앞으로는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고 기도도 잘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놔놓고 해결을 딱 해주시면 그때부터는 하나님 이제 해결받았으니까 나는 내 갈 길 가겠습니다 하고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내 소원 갚아라. 예배 드릴 때마다 왜 네가 하겠다 해놓고 안 갚느냐? 갚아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빚진 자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다 빚진 자들 모이네. 아멘이라 안 하네요. 하나님께 빚진 자 되지 마십시오. 왜 서운해놓고 안 갚습니까? 여러분, 세상 법이에요. 남한테 약속해놓고 안 갚으면 사기죄에 해당합니다. 그게 사기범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기범 될 소질이 너무하다 하고 말씀드리지 않고 싶습니다.
여러분, 서운한 것은 하나님 앞에 갚으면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앞으로 기도 잘하겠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 그런 마음 가지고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 예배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제사를 드릴 때마다 짐승 잡아 갖다 바치면서 맨날 하나님 앞에 약속합니다. 하나님 이것만 해주시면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해놔놓고 절대 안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참지 않고 다 모아놔놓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잘 안 하는 여러분들 다 모아놔놓고 지금 이 목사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드려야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리십니다. 하나는 감사고요. 하나님 서원을 갚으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 앞에 제사를 제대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 주겠다는 겁니다. 이 구원은 영혼의 구원이 아닙니다. 이 구원은 삶의 구원이고 이 구원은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당하는 환난과 고난의 구원입니다. 여러분, 제사를 잘 드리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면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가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구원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잘 드리고 난 후에 나는 이런 복을 받았다, 이런 문제가 해결됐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배를 잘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앞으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다 날마다 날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 한번 믿어보십시다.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마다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예배를 한번 드려보십시다. 부정한 생각, 악한 말들 다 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예배를 한번 드려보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그 놀란 능력의 손, 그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어떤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구원하시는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올해 한 해 동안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 교회에 차고 넘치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십시다.